저도 생전설 4개 나왔어요, 지금까지. 생전설 4개. 근데 그 뒤로 지금 소식이 없다. 초반에 잘 나왔었는데. 아, 생전설 하나만 나와라. 생전설! 자, 좀 빠르게 누를게요, 여러분들. 눈 아프시니까. 다다다다다 누를게요. 눈 아파. 오케이! 빨리 누르니까 전설 뜬다! 빨리 누르니까 뜬다! 그렇지! 빨리 누르고 정신없게 하니까 뜨네. 정신없게 하니까 뜨는구만. 되잖아. 되네. 신화도전 갑니다. 아, 10% 확률이네. 가자. 쉽지 않다. 쉽지 않아. 지호형 3트 실패? 와, 웃을 수가 없다. 이거는 적이지만 웃을 수가 없다. 쉽지가 않아. 10%가 보통이 아니에요.
와, 투력 존나 많이 올라가네.
자, 여러분들 신화. 야, 이거 쉽지 않네. 야, 쉽지 않다. 아, 형님.
야, 수삼아, 너 그 이 서버에 쌀먹한 다음에
예, 형님. 아, 형님 쌀먹하려고 왔습니다, 형님.
쌀먹하는 다음에 신화로 쌀먹하려고?
아이, 그 또 신화 뽑고 좀 빠른 활질로 쌀먹해야죠, 형님.
아, 신화 붙고 빠른 활질로 쌀먹하려고?
예.
너 왜 안 자?
쌀먹해야죠, 형님.
적당히 좀 해야 되는데 지금 다른 사람들은 누가 한 명이 끊고 누구도 한 명 끊고 이러는데.
아니, 제가 형님 빨리 이게 신화를 뽑으려고 하는 게, 저희 그 형님 소문 들으셨어요?
어떤 소문?
저희 서버에 어떤 개 호구 새끼가 형님 파템을 8,000 다이아, 10,000 다이아까지 삽니다.
야, 씨발, 너 뒤졌다.
<laughs> 고급. 그 개 호구 새끼가 지호 형이에요. 응, 아니, 나 지금 전설 존나 잘 뽑는 중. 전설 존나 잘 뽑아서 이득 보는 중. 쓴 거 대비해서 장판 존나 잘 깔림.
이거 왜 이렇게 허무해? 뭔데 이거? 아, 씨, 병신 같은 거. 아, 존나 열받네. 하... 그렇지. 아, 속 산다. 전설 나왔다. 아우, 다행이다. 씨. 죄송한 딱 한 번만 한다. 딱 한 번만. 안돼, 씨. 미보유 나왔다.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? 아니, 왜 컬렉이 나와? 컬렉은 의미 없잖아 지금. 컬렉이 뭔 의미냐 지금. 씨, 지나가야 되는데 지금. 확실히 한 번에 하는 게 낫다. 한 번에 해야죠. 나이스! 나이스. 아, 미보유. 가능하다. 가능하네요. 신화도 좀 가능할 것 같은데. 나이스! 전설 떴다. 좋아. 4트째. 방송 10시간째.
제발.
4트째입니다. 진짜 쉽지 않다. 아, 벌써 4트 실패했어. 근데 어떻게 보면은 타 게임에 비해서 신화기대값이 그렇게 넘사는 아니긴 한데, 아, 내가 운이 없는 거다 지금. 운이 없어.
예, 형님.
아, 잤어?
최근에 반 누웠어요.
아, 야, 꾸루야, 이거 형이 지금 충전이 끝났은 것 같아.
네네네.
지금 내 4트가 실패해가지고 안 나오네.
못 뽑으셨어요? 아, 오늘 다 태우시게요?
뭐 어떻게 이거 해야지 지금. 여기서 어떻게 멈추냐.
지금 방송 중이세요?
방송 중이 지금 10시간째야 지금.
아.
이거 지금 죽겠네 이거.
<laughs> 건강이 안 좋으실 것 같은데.
건강해.
건강하시죠?
지금
올해 건강검진 아직 안 받으시지 않으셨어요?
아니야. 형 다이어트해서 10kg 빠졌어.
아, 10kg 빠지셨어요?
형 10kg 빼서 지금 원래 122kg에서 위고비 시작했거든, 한 달 전에. 지금 112kg야.
아,
형 발기도 잘 되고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발기가 그렇게 잘 된다.
아, 그래요? 아, 아침에만 일어나시는 거 아니시죠?
아니야. 잠도 잘 자고 요새.
아, 아니요.
이거 지금 충전이 계속 멈춰 있어가지고 지금 갑자기 일단
얼마 더 필요하신 거죠?
나 카톡을 거기 오더 좀 한번 해줘. 내 카톡은 보냈거든.
아, 예, 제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네, 형님, 그 영양제 하나 챙겨 드세요.
아, 영양제 먹었어.
아니요, 그 핫식스나 이런 거.
1시간 전에 먹었어, 안 그래도.
아, 카페인 너무 많이 드시지 마시고요.
알았어.
네.
나이스. 됐다. 씨발, 도전 가능하다. 자, 5트째 갑니다. 신화!
그렇지! 이거야! BJ 최초 신화를 수삼이가 가져갑니다! 이거야! 자, 어차피 상관없는 게 여러분들 남은 3트 지금부터 기쁜 마음으로 실패 보상으로 받을 수 있어요. 이거 그냥 확정 박으면 돼. 퓨리 편이셔. 근데 여러분들 미리 말씀드리지만 이게 <laughs> 지금 헬멧을 쓴 겁니다, 여러분들. 이게 그 헬멧을 쓴 거예요, 여러분들. 미리 말씀드릴게요. 헬멧을 쓴 얼굴입니다. 자, 일단 편안하게 확정을 받도록 하겠습니다. 됐어. 투력 55,000. 한 번에 올려버려. 와따, 마 존내게 자세 나는구만. 어? 야, 따, 마 웅장하다. 얼굴 잘생긴 거 봐라 이거. 어? 얼굴 막 잘생긴 거 봐라. 야, 헬멧 쓸게. 헬멧 써. 간지난다.
야, 신화 지렸다. 신화에 도달한 자.
아, 중독형님 감사합니다.
우와.
이것도 근데 이게 그게 되나? 튜닝이 되나? 야, 이건 튜닝이 없네. 지금 얼마 들어갔지? 지금까지? 1억 1천만 원 정도 쓴 것 같아요. 네, 1억 1천만 원 정도 쓴 것 같아요. 근데 장판도 나름 잘 깔렸어요. 장판이 이제 2개 빵꾸고 튜닝이 좀 많이 안 좋긴 한데, 아, 우리 여러분들 진짜 고맙습니다, 여러분들. 아, 장작 11시간을 여러분들 응원해 주셔가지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, 여러분들.